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BMW 520D 차량의 화이트 타입 듀얼 하이패스룸미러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지금은 장착 이후에요, 이제 시계 표시등 등의 이제 세팅 값을 지금 넣고 있고요. 지금 아직 상시 전원, 네, 지금 저희가 배선 작업을 지금 옆에서 완료해서 제가 이제 마지막 확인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LED는 이제 전원 버튼 이렇게 6가지 이렇게 보시면 화이트 타입으로 들어오고요. 예, 이제 밝기도 그 내부에서 다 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원하는 정도로 세팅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후불제 카드는 이제 고객님 전용으로 지금 도로공사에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옆으로 슬라이드로 삽입을 해주시면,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네, 아직 등록이 안 됐네요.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네네. 등록을 해드리면요, 이제 사용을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등록이 된 상태였으면 여기가 이제 연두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지금 10시 29분으로 세팅을 해놨고요. 전원을 찾기를 뽑으셔도 10시 30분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상시 전원도 지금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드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양쪽 누르시면 이렇게 저녁 때 야간 주행 시 좀 편리하게 하단을 사용할 수 있는 벤츠하고 똑같은 하단 포커스 등이 있고요. 또 한쪽만 누르면 또 한쪽만 나올 수 있게 하시고, 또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꺼지고 이렇게 켜지고, 네, 이런 식으로 작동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toggle 모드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저전압 고전압 돼갖고 11.1V, 그 다음에 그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배터리 이상이 있는 것까지 감지를 해서 이제 알람 기능까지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ECM 되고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고 또 세부적인 내용 더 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MW 520D 차량에 듀얼 하이패스 화이트 타입 장착한 영상 보내드리고요. 룸미러가 기본 룸미러가 액정이 깨졌거나 아니면 룸미러가 떨어졌거나 브라켓이 고장났거나 하는 것도 다 수리 가능하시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MW 520D 차량에 하이패스룸미러 장착한 영상 보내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나 더 많은 시공 자료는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최리세타입니다.